반갑습니다 여러분. 노트 10 플러스 외국에서 굉장히 힘들게 구해가지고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이번에 덱스 기능이 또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모니터나 키보드 마우스 필요 없이 그냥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은 덱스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거 오늘 같이 한번 잠깐 써보자고요. 참고로 오늘 사용할 노트북은 USB-C 포트밖에 없는 맥북 프로 15인치고요. 이 노트 10 플러스 살때 같이 동봉된 삼성 정품 USB-C 케이블을 제가 한 싹은 이싹반대속은이싹 이렇게 꼽아줄게요. 일단 이번 덱스 업데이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은 이전까지는 뭐 USB-C 허브 같은 거로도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핸드폰하고이 케이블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바로 자기 가지고 있는 노트북을 활용을 해가지고 모니터, 키보드랑 마우스 같은 거 따로 챙길 필요 없이 바로 덱스 화면을 띄워가지고 이 노트북 본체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있는 내부의 어떤 앱들이나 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컴퓨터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보통 덱스 화면이 이렇게 스크린을 꽉 채우기 마련인데 노트북에서 실행을 했을 때는 이렇게 창으로 실행이 된다는 거. 이 맥북 기준으로 물론 이 창을 이렇게 세고 크게 키울 수도 있. 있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 아까보다는 약간 덜 또렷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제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두 번째로 느낀 거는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해가지고 에, 만약에 네이버 페이지를 들어간다. 그럼 이렇게 뭐잘 뜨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두 손가락 스크롤 같은 경우에 굉장히 감도가 민감해가지고 조금만 움직여도확확 움직입니다. 이게 이렇게 민감하더라도 좀 일관성이 있으면 괜찮은데 여기서 지금 사파리를 키잖아요 예, 어떤 속도나 어떤 부드러움이 완전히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더군다나 같은 랩탑에서 이렇게 사용하다가 갑자기 덱스 들어가가지고 이 아, 스크롤 감이 너무나 차이가 나가지고 좀 이질감이 난다는 거 조금 아쉽고 앱 서랍들 스크롤 할 때도 여기서 조금만 움직이면 끝까지 가버립니다. 조금만 움직이면 끝까지 가버려요. 예, 아주 살짝 움직여야지만이 예, 나도 내 손가락이 움직인지 안 움직이는지 알수 없을 정도로 살짝 해야지 이 정도지 조금만 움직여버리면 끝에서 끝까지 가버려요. 요것도 감도가 조금 아쉽죠. 그리고 이거는 뭐 고쳐질 버그겠지만 현재로서 가장 아쉬운 점 예. 키보드가 요 여러분 여기 인터넷 익스플로러 뿐만이 아 익스플로러가 아니죠. 인터넷 어플 뿐만이 아니고 예, 어디를 들어가든지 상관이 없이 예, 키보드가 먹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뭐 앞으로 예, 고쳐질 버그이긴 하겠지만 너무나 좀 치명적인 버그라가지고 이것도 조금 실망스러웠고 참고로 이렇게 덱스에서 인터넷 창을 띄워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뉴스를 다시 들어간다. 이러한 레이아웃으로 뜨고요. 이거는 참고로 사파리에서 예, 뉴스를 들어가면은 물론, 해상도 설정에 따라서 다르지만, 아, 요단식으로 뜹니다. 조금만 보더라도 어떤 뭐 여백이 없이 꽉 차고, 그 다음에 글씨도 훨씬 더 또렷하게 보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백도 훨씬 더 넓고, 글씨도 레티나 디스플레이 어떤 그 또렷한 걸 살리지를 못해요. 물론, 이걸 뭐 설정에서 바꿔가지고 어떻게 좀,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기본 설정이라는 거고요 근데 참고로 제가 여기에 노트북의 와이파이를 끄더라도, 예, 지금 핸드폰이 호텔 와이파이를 얘도 잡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한번, 예, 뭐 속보를 눌러보면, 예, 여전히 잘 페이지가 잘 뜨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 얘 와이파이로 잡아가지고 얘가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고, 핸드폰에 있는 와이파이를 끄고, 이거 LTE로 잡고서 얘를 움직여도 얘는 아무 문제 없이, 어떻게 보면 뭐 핫스팟을 키는 거나 마찬가지라고도 볼수 있죠? 이런 식으로 페이지 전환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덱스를 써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써보려고 해도 실패를 했던 이유가 저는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를 준비해야 하는 이 번거로움 때문에 내가 덱스를 잘 활용을 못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 버전이 나오면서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덱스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고 나서 보니까 아, 그 준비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내가 안 썼던 게 아니고 그냥 덱스 자체가 불편해서 안 썼던 거예요. 이번 업데이트도 노트북만 있으면은 덱스를 쓸수 있다는 건 정말 너무너무 너무 좋은 생각이고 잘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노트북이 여기에 있는데 얘 가지고 지금 뭘 활용할 거예요 방금 보셨다시피 인터넷도 그냥 뭐 사파리 든 크롬을 맥 OS에서 띄워서 쓰는 게 훨씬 더 편하죠 제가 여기다 깔려있는 앱들을 살짝 좀 보여드려 볼게요 깔려있는 앱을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이 핸드폰에서 지금 덱스에서 실행을 하는 게 편하고 빠르겠는지 아니면 이맥 OS가 됐던 뭐 윈도우 노트북이 됐던 거기서 직접 열어가지고 쓰는 게 편할지 그냥 아무거나 붙잡고 한번 보세요 뭐 동영상 재생이냐 뭐 인터넷 쇼핑이냐 뭐 이메일이냐 인스타... 인스타그램은 인스타 조금 핸드폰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편할 수가 있는데 이건 덱스죠 어차피 얘도 키보드랑 마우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카카오톡 실행을 하면은 이 핸드폰에 있는 스크립 문자 말고 이 진짜 키보드로 활용을 해가지고 채팅을 할 수도 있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요즘 여러분의 윈도우도 그렇고 맥 OS도 그렇고 카톡 전용 애플이 다 있습니다 이거 켜가지고 그냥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하나 생각했던 게아내 맥북에는 공인인증서가 없으니까 여기 있는 핸드폰에 있는 공인인증서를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은행에 앱을 띄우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폰으로 자주 사용하는 신한은행이 인터넷 뱅킹 앱을 켜 볼게요 신한 앱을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휴대전화 모드에서 사용을 하세요 근데 가끔 되는 앱도 있습니다 시티 모바일 같은 경우에 시간은 좀 걸리지만 일단은 요 휴대전화 모드로 이렇게 실행이 되기는 됩니다. 이 노트북에서 활용을 할수 있기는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그것도 생각나는 건데 이 질문 로그인 하려면 또 어차피 얘를 만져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실행은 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띄워가지고 인터넷 변경을 하는 의미가 크게 있냐 말이에요. 이거 굳이 이렇게 꼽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거 누르면 그냥 켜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이게 내가 깔려고 진짜 까는 게 아니고 나는 이거 정말로 너무 잘 활용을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넘겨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앱들 중에서 무엇을 덱스에서 활용을 하면은 정말로 잘쓸 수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보는데 없어 없어요 특히나 저같은 사람은 세벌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또 입력기 문제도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뭐 100... 없다고는 못 하겠어요. 뭐 있긴 있겠지 찾아보면 잘 활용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도 못 찾았다. 그래서 정말로 안타깝고 슬프다. 그렇게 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래요. 삼성 덱스는 정말 삼성에서 여러분들이 수고를 해가지고 열심히 만든 티는 많이 나고 정말 매년 매년 업그레이드되는 것도 정말 눈에 보이는데 그래서 저도 좀잘좀 좀 활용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업데이트 먹을 때마다 이렇게 써보는데 뭔가 저랑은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까워요. 기래요. 그럼 오늘도 항상 발서 감사고 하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리가세요.